안녕하세요. 오늘의 말라가시어 제15회차입니다. 오늘은 길 묻고 알려주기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단어 몇 가지 먼저 살펴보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바뚜루이 음, 하면, 아뚜루이는 보여달라는 얘기인데, 길을 보여줄 순 없으니까 가르쳐 주거나 알려달라는 말이겠죠. 마바뚜루이 음, 닐랄라나 하면 길. 만카니 어디 어디로 향해서 어디 어디로 바자르베는 시장이죠. 만데하는 가다. 마이치는 직진. 곧바로 가는 걸 말합니다. 알로와 먼저. 아비에우는 조금 있다가 뭐 이런 말이 될수 있고. 미빌리는 돌다. 안카바나나 오른쪽. 그러니까 미빌리 안카바나나면 우회전하는 걸 말하겠죠. 대퉁가 그러면 나옵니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종합해보면 바자르베 가는 길을 알려주시겠어요? 먼저 직진하신 다음에 우회전하면 바자르베가 나와요. 이런 말입니다. 바아 두루이 닐랄란 만칸 바자르베 바 두루이 닐랄란 만칸 바자르베 mba doroy ny lalana mankany bazary be mbadoroy ny lalana mankany bazary be mba doroy ny lalana mankany bazary be mandea mahitsy aloha avy eo mivily ankavanana dia tonga mandea maits alua avieu mivili ankafanana te tunga mandea maits alua avieu mivili ankafanana te tunga mandea a ma alua avieu mivily ankavanana de tonga mandeha mahitsy aloha avy eo mivily ankavanana de tonga